안녕하세요. 몇 달 전 시누와 시모랑 대판 싸우고 경찰서까지 갔다 온 삼십 대 초반 유부녀입니다. 제 얘기 좀 들어주시고 제가 정말 너무한 건지 판단 좀 부탁드릴게요. 남편도 처음엔 제 편 들더니 슬슬 시댁 가서 저더러 사과해야 하지 않냐길래 이 새끼랑도 이혼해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저는 이 년 전 결혼했고요. 남편이랑은 사내그룹 동호회에서 만나 친해져 일 년 정도 연애하다 결혼했습니다. 저랑 남편의 학벌도 비슷하고 같은 그룹 사람이다 보니 연봉도 거의 비슷합니다. 남편이 저보다 오백만 원 정도 많네요. 다만 결혼 직전 양가 재정 상태를 까놓고 보다 보니 노후 준비가 탄탄하게 되어 있는 저희 집과는 다르게 시댁은 좀 불안불안하더라고요. 저희 집은 외갓집 유산이 있어서 일단 아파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모님 실거주용이고 하나는 지금 전세 놓으셨어요. 그게 매매가로 이십삼억 정도 되고 나중에 저랑 제 남동생한테 물려주실 계획이라 하셨습니다. 다달이 공무원 연금 받으셔서 그걸로 먹고 사시고 워낙 알뜰하신 성격들이라 월 백만 원 정도는 저축하시는 것 같으세요. 시댁은 지금 동네에서 슈퍼를 운영하시는데 분명히 시아버지께서 대기업 연구원 출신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때 일하면서 너무 바쁘고 사람에게 많이 치여서 십 년 딱 채우고 퇴사하신 뒤에 어머님과 마음 편히 자영업 하시는 거라고 그랬는데 남편이 저를 속였더라고요. 아버님이 대기업은 잠깐 다니셨지만 연구원도 아니고 그냥 보조직 같은 거였나 보더라고요. 당연히 연봉 차이가 어마어마하는 직급입니다. 이게 청첩장 다 돌리고 결혼식 올리기 직전 두 달 전에 알게 된 사실이라 파혼 얘기까지 하면서 싸웠었는데 저도 사람들 이목을 무시할 수는 없는 인간인지라 결국 넘어가주고 그냥 결혼식 올렸습니다. 그 이후로 남편이 엄청 저자세로 나오긴 하더라고요. 일부러 속이려고 한 건 아니고 저희 집이 시댁에 비해 잘 사니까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서 조금 부풀려 말했다며 눈물로 사과하는 바람에 저도 마음이 약해진 거죠. 그런데 알고 보니 남편더러 그렇게 시킨 게 시어머니였더라고요. 사실 확인이 안 될 거라 생각하셨는지 아버님 전 직업을 대기업 연구원이라고 말하라고 시키셨다네요. 나중에 다 밝혀지고 나서 어머님께 따졌죠. 어머님, 왜 이 사람더러 거짓말로 하라고 시키셨어요? 그렇게 안 하셔도 저는 이 사람 많이 사랑하는데요. 괜히 거짓말로 신뢰를 잃어서 사이만 더 안 좋아지게 생겼잖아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적반하장으로 나오시며 네 남편은 사랑하겠지만 네 시댁은 무시할 거 아니니. 지금도 보렴. 너 이렇게 나한테 대드는 거 결국 네 시댁 별 볼 일 없는 집안이라고 무시해서 그러는 거 아니니? 라고 하시길래 제가 손까지 내저으며 그게 아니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엉엉 우시더라고요. 어른이 그렇게 제 앞에서 우시는데 진짜 당혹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긴 해서 그냥 넘어갔던 일이긴 한데 그때 파혼할 걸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 결혼식은 무사히 끝냈습니다. 결혼이랑 신혼집 비용은 거의 반반이었어요. 남편 쪽에서 일억 해줄 수 있다길래 저희 집에서도 딱 일억 해주셨고 모자라는 돈은 저희가 모은 돈이랑 일부 대출받아서 진행했습니다. 예물 예단은 다 생략하기로 했는데 신우가 막판에 자기 예복 해달라고 백만 원을 요구하더라고요. 결혼식 이틀 전에요. 좋은 날 앞두고 괜히 기분 잡치기 싫어서 그냥 남편더러 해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신우 통장으로 백만 원을 입금했더니 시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를 거셔서는 왜 자기 아들이 돈을 보내주냐고 언성을 높이시더라고요. 예복은 올케가 신우한테 해주는 거지. 어떤 오빠가 자기 여동생한테 돈을 주니? 네가 몰라도 너무 모르는구나. 그래도 내일 모레 결혼식이니 여기까지만 할게. 다음부터는 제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렴. 내가 이렇게 말해주는 것에 괜히 꽁해 있지 말고. 너도 우리 가족이 되니까 하는 말이야. 알겠니? 라고 하시며 툭 끊으시더라고요. 가뜩이나 결혼식 앞두고 예민한데 어머님이랑 신우까지 그 지랄이니 제가 기분이 안 상할 수 있겠어요? 예비 신랑 붙잡고 겁나 퍼부어댔죠. 또 이따위로 저 혼자 독박 쓰며 혼나게 만들 거면 결혼이고 뭐고 다 간두고 헤어지겠다고 울고불고 난리쳤더니 남편이 미안해하면서 시댁 가서 해결하겠다 하더라고요. 다시는 저한테 다이렉트로 잔소리하지 말라고 뒤집어 엎었는지 저쨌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말 반년간은 시어머니랑 신우가 저한테 헛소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족이 합쳐지면서 생기는 에피소드쯤으로 넘어가려 했습니다. 결혼이라는 게 쉽지 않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치만 시댁과 크고 작은 트러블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역시나 안부전화 문제로 시어머니와 약간의 말다툼도 했고요. 이건 뭐 주변 보면 많이들 겪는 문제더라고요. 저라고 그냥 넘어가진 못했죠. 일주일에 두세 번은 전화해서 시댁 안부를 여쭙길 바라는 시어머니였고 저는 친정 부모님이랑도 전화를 자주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 부분은 시어머님이 양보하고 넘어가 주시길 몇 번이나 부탁드렸습니다. 역시나 울고불고 난리치시며 저한테 서운하다고 하셨고 신우까지 합세해 이럴 거면 이혼하라고 큰소리 치더군요.
참고로 손 아래 시누입니다. 남편보다 세 살 어리고 저보다 한 살 어려요. 그런데 저더러 건방지게 이혼하라 뭐하라 그러니 제가 순하게 나오겠어요? 남편한테 그 자리에서 전화 걸어 네 동생이 우리더러 이혼하란다. 나 지금 가정법원 간다. 그랬더니 남편이 기겁하고 달려와 저한테 싹싹 빌고 난리도 아니었네요. 그렇게 또 한 일 년 시댁이랑 왕래 안 하고 조용히 살았습니다. 진짜 이혼 생각이 안 들었다면 거짓말이죠. 제가 뭐가 모자라 이렇게 번번이 시댁에 당하고 살아야 하나. 이게 내가 원하던 결혼 생활이 맞나 싶은 생각에 현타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명절 전날까지 야근하고도 시댁 가서 앞치마 입고 아침부터 밤까지 음식하는 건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김장? 그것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랑 시누이한테 시짜짓 당하며 무시받는 게 너무 싫었던 거예요. 왜 이혼 사유 중에 시댁이 압도적인 일 위인지 점점 실감이 나더라고요. 단순히 남편만 좋아서 결혼하는 건 어리석은 짓이라는 걸 결혼 이 년 정도 되니 알겠더라고요. 그러던 와중 저희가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전세 계약이 끝나던 차 저희 친정에서 집을 사주신다고 하셨어요. 제가 시댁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걸 아시고는 엄마가 많이 고민하시다가 집이라도 해가면 시댁에서 다시는 못 건드리겠지 하는 마음으로 증여세까지 싹 처리해 주셔서 이십사 평짜리 아파트를 하나 제 이름으로 매매해 주셨습니다. 떡하니 받는 것도 참 죄송하긴 했죠. 그치만 전셋값이 폭등하기 시작하는데 계속 이사 다니는 것도 그래서 염치 없지만 엄마가 주시는 집을 받았어요. 그리고 전세 빼면서 결혼 때 받았던 일억을 다시 친정에 드렸습니다. 남편 쪽에서 받은 일억은 저희가 갖고 있었고요. 남편이 그 돈으로 주식하고 싶다 하길래 그러라고 했죠. 아무튼 제가 친정에서 집을 받으니 시어머니가 놀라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말로는 에구, 아들 가진 우리가 집을 해줘야 하는데 미안하네. 사돈께 참 감사하다고 전해드려줘. 이러시더군요. 어쨌든 이사는 했으니 집들이를 해야 했고 친정도 불렀는데 시댁 안 부르기도 뭐해서 시누이까지 초대해서 저녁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시누이가 입이 대빨 나온 채로 집을 둘러보더니 시부모님께 짜증 섞인 말로 엄마, 새언니는 친정에서 집도 받는데 난 뭐야? 겨우 오천만 원 해준다는 게 말이 돼? 라고 하더라고요. 신우는 내년에 결혼 예정이었는데 시댁에서 결혼 자금으로 오천만 원만 해준다고 해서 신우가 불만이 많나 보더라고요. 자기 오빠는 일억 받았으니까요. 그러더니 하는 말이 양가에서 받은 돈은 어떻게 했냐고 저에게 묻더군요. 제가 말했죠.
저는 친정에 일억 다시 드렸죠. 아파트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집 받았으면 그 전에 돈 받은 건 드려야죠. 그럼 오빠는? 오빠도 일억 받은 거 있잖아. 그거 어떻게 했어? 그래서 남편이 그건 통장에 갖고 있다고 하니까 신우가 노발대발 화내면서 그럼 그 돈에서 절반을 떼서 자기를 달라고 하더군요. 순식간에 식사 분위기가 엉망진창이 됐고 신우는 자기는 오천만 받고 결혼하는 게 너무 억울하다며 저희더러 일억의 반을 메꿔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러기 싫었습니다. 왜 당연히 저희가 그걸 해줘야 하죠? 왜 신우가 결혼하는데 저희가 오천만 원이나 해줘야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고 남편은 그냥 적당히 타이르면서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라면서 말 돌리는데 시부모님은 가만히 계시더군요. 여동생한테 해주라 이거죠. 그거 보니 더 아무 말도 하기 싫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더 입 다물고 있자 시어머님은 제게 눈치를 주며 우리가 돈이 없어서 미안하네. 우리도 사돈댁처럼 돈만 많으면 딸한테도 똑같이 이렇게 해줄 텐데. 에구, 우리 딸한테도 좀 해주고 싶긴 한데 돈이 오빠한테 다 가버렸으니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지 같은 분위기에 집들이를 끝내니 가슴이 꽉 막힌 듯 답답해지더라고요. 남편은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솔직히 속이 다 뒤집어진 상황에 무슨 신경을 안 쓰나요? 그런데 그 이후로 신우가 저랑 자꾸 만나려고 하더라고요. 몇 번 회사 근처까지도 왔길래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저녁을 몇 번 먹었는데 계속 돈 없다는 얘기를 돌려 말하길래 나중에는 그냥 핑계대면서 안 만났어요. 그랬더니 이제 집까지 찾아오더라고요. 부모님이랑 싸워서 잘 데가 없다면서 저희더러 재워달라고 막무가내로 쳐들어오기만 두어 번. 나중에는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더니 저더러 서운하다고 펑펑 울더라고요. 그러던 와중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날도 신우가 저희 집에 술 먹고 찾아와 재워달라고 난리를 쳤고 남편이 모텔 잡아줄 테니 딴 데서 자라고 실랑이를 벌이더라고요. 솔직히 다 취한 성인 여자가 모텔에서 혼자 자는 것도 불안해 이번만 마지막으로 재워주겠다고 하고 집에 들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저랑 남편은 출근 시간이 일러 먼저 나왔죠. 신우는 오전 열한 시쯤 집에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했고 그 이후로는 신우는 저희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다섯 달 뒤쯤 친정 아빠한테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우리 딸 요새 좀 힘들어?
어? 아빠 그게 무슨 말이야? 힘들다니? 아니, 오해는 말고 들어. 아빠 돈 쓰는 거 가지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통 안 쓰던 카드를 요새 갑자기 쓰는 걸 보니 뭐 돈 문제가 생겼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해서 말이다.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카드라니? 아빠가 준 신한카드 말하는 거다. 내가 결혼하면서 너한테 쥐어준 거 있잖아. 무슨 일 있으면 아빠 돈 쓰라고. 잊고 산 사람처럼 아예 쓰질 않더니 요 몇 달 새에 계속 쓰길래 말이야. 무슨 심경에 변화가 생겼나 싶기도 해서. 혹시 김서방이 너 돈 쓰는 걸로 눈치 주고 그러니? 아빠가 김서방한테 한마디 해줘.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난 아빠 카드 안 썼는데? 문자가 간다고? 아빠, 그 카드 도난당했나 보다. 내가 지금 신고할게. 사실 친정 아빠가 저 결혼할 때 비상용으로 갖고 있으라고 주신 신용카드가 있었는데 저는 아예 쓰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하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바로 분실신고 처리하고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근 세 달 동안 편의점, 마트, 백화점 등 생활 쇼핑과 필라테스랑 요가 다회권 등 거의 다섯 달간 팔백만 원은 긁혔더라고요. 친정아빠는 제가 쓴 건 줄 알고 아무 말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만 원, 이만 원 정도로 소액으로였는데 마침 결제 내역을 보니 제가 운동도 하는 것 같고 그러니 오히려 좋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결제된 게 백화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로 큰 금액이길래 한번 전화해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경찰 신고하려다가 문득 머릿속에 신호의 얼굴이 떠오르더군요. 신호는 제가 그 카드 갖고 있는 걸 알거든요. 신호가 하도 집에서 돈을 짜내려고 한달이었고 저더러 결혼하고 나서 친정에서 용돈 안 받냐고 묻길래 저는 카드를 받긴 했어도 그거 화장대 서랍에 넣어놓고 일절 안 쓴다. 부모님한테 손 벌리는 게 당연하게 생각되면 안 된다 어쩌고저쩌고 충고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경찰 신고하기 전에 신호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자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럼 돈 안 된 게 맞나 보네요. 신고해야겠어요. 라고 했더니 다급하게 저를 말리더라고요. 언니, 신고할 필요까지 있어요? 분실 신고도 했는데 그냥 좀 두고 보세요. 어떻게 두고 봐요? 우리 아빠 돈을 맘대로 쓴 그 도둑년 누군지 잡아서 콩밥을 먹여야죠. 언니, 아이 그러지 말고 좀 있어봐요. 그렇게 저를 다급하게 붙잡더니 마침내 이실직고 하더군요. 그날 저희 집에서 잔 날 아침에 제 화장대를 뒤져서 저희 아빠 카드를 신혼년이 가져갔다 하더라고요.
그냥 언니 이번만 넘어가줘요. 이제 안 쓸게요. 결혼 전에 살 빼고 싶은데 언니도 알잖아요. 필라테스랑 요가 비싼 거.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 카드 썼어요. 근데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쓴 거예요. 저도 더 안 쓰려고 했어요. 아니, 우리 아빠가 주신 카드를 왜 아가씨가 쓰는데요? 그건 저 쓰라고 주신 거죠. 어차피 언니 아빠가 언니 쓰라고 주신 카드잖아요. 언니가 쓰나 제가 쓰나 어차피 같은 가족이 쓰는 건데 뭐 어때요? 말 안 하고 쓴 건 미안해요. 가족이요? 이렇게 남의 돈 막 쓰고도 가족이라고요? 그 말에 신우가 얼굴이 새빨개지더니 왜 자기더러 남이냐고 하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엉엉 울면서 저더러 신고하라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네, 신고하세요. 어디 신우 콩밥 먹이고 잘 사나 내가 볼게요. 남이니까 상관도 없잖아요. 라고 난리를 쳤고 저는 남편 데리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댁 도착하자마자 제가 신우 어딨냐고 어머님께 물으니까 저를 빤히 보시다가 제 따귀를 힘차게 때리시더라고요. 순간 눈앞이 하얘졌고 제가 지금 무슨 일을 당한 건지 순간 파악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고개를 들어 어머님을 바라보자 어머님이 차분한 말투로 "예, 너는 왜 그렇게 돈 욕심이 많니? 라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진짜 황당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제가 소리를 지르자 시모 하는 말 가관이었습니다. 아니, 네 시댁이 일억이나 준 거 다 니네 집 하라고 준 돈 아니야? 집 해결됐다고 너도 네 친정에 다시 돈 주지 않았니? 근데 내 아들 돈은 왜 시댁에 반환 안 해? 네가 그러라고 한 거지? 어머, 어머님, 그게 왜 제가... 그리고 저희 친정에서 해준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드리죠. 그리고 제가 시댁에서 받은 돈 갖고 있자고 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주식한다고. 딱 봐도 네가 조종한 거지 뭐. 너 결혼 전에도 우리 아들 뒤에서 조종해가면서 내가 너한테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게 만들었잖냐. 별 볼 일 없는 시댁이라고 무시하는 거지? 그니까 네 신우까지 남처럼 취급하는 거 아니냐고. 남편도 뒤늦게 정신을 차렸는지 버럭 소리를 지르며 며느리한테 왜 이러냐고 화를 내니 어머님은 더 적반하장으로 소리를 치시며 그깟 카드 좀 쓴 거 가지고 참 황당하다. 니들이 나서서 네 동생한테 돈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돈 좀 썼다고 신우를 신고한다 어쩐다. 그게 말이나 되니? 결혼자금 만든다고 돈 아끼느라 편의점에서 도시락 몇 개 사다 먹었다더라. 그게 그렇게 신고할 정도로 화날 일이니? 내가 갚아줄게. 어? 라고 하시더니 지갑에서 오만 원짜리를 하나 꺼내 제 얼굴에 던지시더라고요. 저는 헛웃음이 났습니다. 어머님, 아가씨가 얼마나 쓴지 알고 계세요? 뭐라고? 아니, 편의점에서 사, 오만 원 썼다고 하던데 뭘?
아가씨 백만 원 넘게 썼거든요. 마지막에 긁은 건 백화점에서 지갑 산다고 백이십만 원 긁었고요. 그 말에 시어머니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더러 거짓말하지 말라고 소리치길래 제가 내역 뽑은 걸 어머님 얼굴에 던져버렸습니다. 저도 뺨까지 맞은 와중에 예의 차릴 거 없잖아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조작하지 말라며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길래 저는 그대로 스마트폰을 들어서 일일이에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시누는 절도죄, 시어머니는 폭행죄로 고소한다고 했어요. 형사, 민사 전부 할 수 있는 대로 다 할 거라고 제가 소리를 지르니 시어머니가 뒤로 넘어갈 듯 입을 다물지 못하시더라고요. 누구 뺨을 때려야 할지 잘 모르셔서 그런 실수를 저지르셨나 보네요. 법이 잘 알려줄 겁니다. 저는 지금 증거 제출하러 경찰서 갑니다. 당신 내가 폭행당한 거 증인으로 서줄 거지? 가자! 라고 하며 제가 남편을 이끌며 시댁을 나왔고 저는 그대로 경찰서로 갔습니다. 남편은 얼떨결에 경찰서까진 같이 왔지만 뒤늦게 정신이 들었는지 저더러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고 말리더라고요. 그 사이 시어머니랑 시누가 택시를 타고 버선발로 달려와 제 팔을 부여잡으며 미안하다고 사죄를 하더군요. 언니, 미안해요. 그런데 고소까진 아니잖아요. 가족끼리 왜 이래요? 내가 진짜 사과할게요. 아니, 세아가 어떻게 경찰서까지 진짜 온단 말이냐. 내가 미안하다. 모르고 그랬어. 네 앞에서 네 시누 뺨 때리면 마음이 좀 풀리겠니? 이건 아니다. 하시며 눈물로 제 바지가랑이를 잡고 우시더라고요. 남편까지 셋이서 그렇게 저를 말려대니 진짜 어쩔 도리가 없더라고요. 사실 신고 접수만이라도 하고 나중에 적당한 시기에 합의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결국 집에 왔고 남편도 제 앞에서 무릎을 꿇으며 싹싹 빌더군요. 시누가 쓴 돈은 시댁에서 바로 제 친정아빠 계좌로 쏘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제 친정아빠께 따로 전화를 걸어서 사과를 엄청 했나 보더라고요. 친정아빠는 용서해 주셨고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고 저는 남편한테 이제 시댁에 절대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도 무조건 제 말에 따른다고 했어요. 그런데 구정 때도 시댁에 안 가고 얼마 전 걸려온 시어머니 전화도 안 받으니 남편이 이제 슬슬 시댁을 용서하고 다시 찾아가 뵈야 하지 않냐며 저한테도 어느 정도 잘못이 있다고 가스라이팅까지 하려는 게 괘씸해서 대판 싸웠습니다. 남편은 제가 정말 경찰서까지 가서 액션을 취한 게 잘못이라고 합니다. 남편 입에서도 그놈의 가족끼리라는 말이 나오더군요. 그래서 지금 냉전이에요. 가족이라는 단어 한마디면 모든 게 해결됩니까? 어이가 없어요. 사기 결혼 당한 것 같고 남편 꼴 보기도 싫어서 애 없는 걸 행운이라 생각하고 이제는 정말 이혼할까 하네요.